시험 붙자마자 연필 팍 집어던지면서 내가 내년에 두고 보자. 이거 나오면은 어떻게 하는지 다 알았다 이제. 저도 수험을 해봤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수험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리를 너무 잘 알거든요. 여기에서 이십사 대비로 의기양양하게 들어왔으나 지금 이 순간에 본인이 못하고 있다고 혹은 그동안에 무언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번엔 포기. 이십오 년도를 노려야겠다. 이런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. 이십오 대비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뭐예요? 이분들은 아직 뭐가 뭔지 모르지만 학원에서 이십오 대비라고 하니까 이미 포기했어요. 뭘 포기했어요? 이십사 년도 시험. 이십사 년도 시험이 있는데 왜 이십오 대비를 하고 있어요? 이런 분들 여유를 갖고 이십오 년도 시험을 노리면서 기초부터 아주 차곡차곡 탄탄하게 확실하게 백 퍼센트의 합격을 노려야지. X. X입니다. 오, X예요. 예, 안 돼요. 절대로 안 됩니다. 여러분들은 이십오 년 시험 없어요, 세상에. 이십사 년 시험밖에 없는 거예요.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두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. 하나는 누구나 아는 이유예요. 넌 안 해요. 생각을 해봅시다. 지금이 언제죠? 이십삼 년도 십이월이거든요. 그 이십사 년도 사월에 국가직 구급이 열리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십사 년도 유월에 지방직 구급이 열립니다. 근데 넌 이미 이걸 포기를 했죠. 그리고 나서는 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요. 이십, 이십사 년도 칠월에 이십오 대비 대개강이 열립니다. 그리고 이제 시월에 이제 칠 급 시험들이 열리죠. 이십사 대비 칠 급 시험들. 국가직 칠 급, 지방직 칠 급. 그리고 이십오 년도 사월에 이제 국가직 구 급, 이십오 년도 유월에 지방직 구 급. 이렇게 돼 있죠. 근데 지금 아, 이번에 안 되겠다. 내가 지금 이십사 대비로 왔는데 아, 나 중간에 뭔 일 있어서 공부 잘 못했어. 아, 나 기본 강의 때 약간 좀 뻘짓해가지고 지금 복습 제대로 못했어. 그래가지고 지금 하면 사상 누각이야. 지금 파이널 따라갔다가 나 아무것도 안 돼. 지금 이십사 시즌 이미 거의 다 지났어. 나 이십오 대비로 들어가야 돼. 나 오히려 그러면 난 남들보다 앞서서 겨울부터 준비하는 거야. 그런 분들 본인을 한번 직시해 보세요. 지금 이십삼 년 십이월이거든요. 이십오 년 시험은요, 이십오 년 사월과 이십오 년 유월에 있어요. 빨라도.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 텀이? 십육 개월에서 십팔 개월이에요. 일 년 반이 남았어요. 여러분 한번 우리 솔직해 봅시다. 저는 일 년 반 있다 치러질 시험을 위해 오늘을 열심히 살지 못합니다. 거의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은 그래요. 거의 이 년 가까이 있을 어떤 나를 위해서 오늘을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사람은요, 그런 사람은 이제 위인전에 나오는 사람들이에요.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특별한 사람들이에요. 그런 사람은 거의 없어요, 세상에. 안 하게 돼 있어요. 정확하게 말해서 넌 안 하는 게 아니라 넌 못해요. 이런 구조에서는 공부를 열심히 안 해요. 이 기간 이십삼 년도 십이월부터 이십삼 년, 이십사 년도 칠월 이때까지 어떻게 되냐면요, 기초부터 탄탄하게 하고 있다는 어떤 그런 착각 속에 빠지면서 쓸데없는 공부를 하고 그조차도 열심히 안 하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그냥 거의 백 퍼센트라고 봅니다. 백 퍼센트. 어차피 이 기간은 버리는 기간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여기로 에임, 여기로 목표를 세팅하는 순간 의지가 확 그냥 바로 없어져 버린 거예요. 예. 두 번째 이거예요. 이거. 이게 중요해요. 이거. 이거. 여러분이 이십사 시험을 보기 위한 건요, 물론 합격을 위한 거죠. 근데 합격을, 합격을 하면 뭐 끝났기 때문에 그건 말할 거가 없어요. 합격을 못했을 때를 가정했을 때 여러분들이 진정한 의미의 재시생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이걸 거의 몰라요. 이게 무슨 말인지.
지금은 네가 할 수 없는 거에 신경 쓰지 마시고 네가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세요. 사람들이 너를 찐따로 보면 너를 찐따로 보게 되는 그런 근원 자체를 없애버리면 될 거 아니야. 감히 저 따위가 나한테 그 따위로 얘기 못하게, 그 따위로 볼 수 없게 만들면 되잖아. 지금 다시 정신 차려.
시험에 네 개 붙은 사람 많습니다. 사 년차 공시생. 누구는 시험에 계속 떨어집니다. 누구는 시험에 계속 붙습니다. 이 차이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, 여러분? 이게 천재? 천재 둔재인가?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사람의 능력은 대동소이예요. 저도 늘 하는 얘기가 이 차이가 뭔지 알아요? 이 차이가 뭐냐면은 얘는 손맛을 보내요. 손맛을 보내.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. 시험에 합격하는 손맛이라는 게 있어요. 여러분 운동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. 자전거 타는 것도 그렇죠. 한 번 타면 아 알았다 하면 그 다음부터 타잖아요. 배트 휘두르는 것도 아 알았다 하면 뭐 공 던지 다 뭐 알았다는 그 순간이 있단 말이에요. 뭐 어떤 그 순간이 있어요. 깨달음이 오는 순간, 그 방법론에 대해서. 근데 그걸 한번 보면은 그 다음에는 떨어지지 않아요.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이 손맛은 저희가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. 근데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도와줄 수는 있지만 알려줄 수는 없어요. 이거는 해봐야 돼. 한번 진지하게 도전한 다음에 망해봐야 돼. 이 경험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시험은 진지하게, 내년이 어딨어. 내년에 나 죽는 거야 그냥. 그 진지, 극한, 자신 극한까지 밀어놓고 내가, <laughs> 내가 진짜 어떻게든 합격한다. 그거, 그 과정에서 오는 정말 내가 이거밖에 안 돼? 라는 슬럼프. 시험 한 일주일 남았는데 정말 미쳐서 막 다리가 후달리는 것 같아요. 여러분 공부하다가 힘들어가지고 기어봤어요? 미친 것 같은 후달림. 내 몸이 파괴되는 느낌. 내 정신의 나약함과 그리고 막 엄청난 그 말할 수 없는 열등감과 열패감, 자괴감. 그 모든 것을 느끼면서 시험에 한번 진지하게 임했을 때 그때 비로소 개안이 되면서 어떤 것이 중요하고 어떤 게 안 중요한지 알게 되고요. 그때 우리가 도와줄 수 있지만 알려줄 수 없던 걸 자기가 알게 되는 거예요. 이건 이제 해봐야 돼요. 이렇게 해서 못 붙으면 어떻게 되냐면요. 이렇게 해서 못 붙으면은 그러면은 시험지를 복귀하면서 내년에 어떻게 해야 될지가 눈에 들어옵니다. 그때는. 그때는 들어와요. 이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절대 들어오지 않아요. 이거를 느낀 사람이 this is 재시생이에요. 안 그런 사람이 재시생 아니에요. 그냥 시험을 봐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에요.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너. 너 그냥 초시생이랑 똑같은 거야. 재시생이라고 어디에 말하려면은 여기에서 미친 듯한 그걸 한번 느껴본 다음에 시험 끝나고 나서 붙거나 한숨 팍 쉬면서 아씨 내가 당연히 이렇게 하면 무조건 붙는다. 이게 나와야 돼. 그거는 못 가르쳐줘요. 이거는 경험을 해봐야 하는 거야. 그 소중한 경험이 네 달 있다 있다고. 이게 짧다면 짧지만 길다면 긴 기간이에요. 여러분 이 기간이 이제 짧지가 않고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에요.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기초부터 탄탄하게 앞서가 아이고 자기 합리화하지 말고요. 이 시간에 내 몸이 부서져라 공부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에요. 이 시간이.
작년 칠월에 원래 정상적으로 들어온 친구들은 일 년 있다가 그걸 맛보거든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십이월에 들어왔어. 그러면은 육 개월 만에 재시생 되는 거야. 진짜 재시생 되는 거야. 진짜 몸 한번 부딪혀보고. 괜찮아. 시험 떨어져도 돼. 떨어져도 엄청난 걸 얻고 가는 거야. 이렇게 하셔야 여러분들이 지금 이십사 대비로 하셔야 이십사에 붙거나 안 돼도 이십오에 붙어요. 이거 느낌에 이십오에 붙습니다. 시험 붙자마자 연필 팍 집어던지면서 내가 내년에 두고 보자. 이거 나오면은 어떻게 하는지 다 알았다 이제. 나 여기서 이 미친 후달림 속에서 눈에 보여. 이때 개안이 일어나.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은 자기가 어떤 게 자기 인생에서 중요했고 어떤 게 자기 인생에서 안 중요했지를 알게 된대. 이게 수험 똑같아. 수험도 이 미친 후달림 속에서 그 전에 시간이 주마등처럼 흐르면서 자기 어떤 짓이 개뻘짓이었고 어떻게 공부를 했었는지 스스로 알게 돼. 그건 절대로 가르쳐 줄 수 없어요. 그거는. 그건 자기가 느끼는 거예요, 그냥. 그리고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. 지금 제가 한 모든 얘기의 전제는요, 여러분이 진심으로 진심으로 내년 시험에 붙는다는 각오로 진지하게 극한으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전제예요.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신감을 갖게 될, 가지세요. 할 수 있어요. 예.